응? 삐돌이. 겁쟁이. 민트 왜 이렇게 겁이 많아? 왜 숨어있어? 응? 민트야? 엄마, 엄마 무서워. 하지마. 왜 그래? 깜짝 놀랬다, 엄마. 숨어있지 마. 겁쟁아. 우리 민트 겁쟁이래요. 겁쟁이로 임명할게요. 가만히 못 있어요. 표정 봐, 민트. 민트야. 아! 이거 해보면, 이거 하면 죽거다. 간식이나 내놔. 간식 내놔라. 이거다. 둘 다 겁 많아서 어떡해. 둘 다 겁이 너무 많아. 혼도 안 냈는데 왜 무섭지? 민트야. 토끼는 진짜 예민하다. 우리 민트. 다 무섭지? 문 여는 소리도 무서워요.